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웃으면 복이 옵니다. 오늘도 화창하게 웃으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오늘 18장 가도록 하겠습니다. 18장에 오시면 제사장과 선지자의 제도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스라엘에서 성령의 기름을 부어서 세우는 직분이 세 직분이 대표적으로 있죠. 그 첫째 직분이 왕들이었습니다. 왕, 그 다음에 제사장, 선지자 이렇게 되죠. 이렇게 이 세 개의 왕직과 제사장직과 선지자는 반드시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 그리고 그 하나님이 기름 부어서 세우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 지난번에는 17장에서 왕의 제도에 대해서 은혜를 나누었죠. 오늘 18장에서는 나머지 제사장과 선지자의 제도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 제사장과 선지자, 왕의 이 직분은 구약에서 왜 그렇게 중요하게 다루고 있는가 하면요. 이 삼중직이라고 하는데 이 삼중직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담당하실 그런 사역의 모습이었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유대인의 왕일 뿐만 아니라 만왕의 왕으로 오셨죠. 또 예수님께서는 제사장으로서 대제사장으로서의 사역을 하셨죠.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하시고 그리고 그 말씀을 친히 가르치시는 그런 선지자적인 사명을 감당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탄생하셨을 때에 동방박사들이 예물을 들고 찾아가잖아요. 그 예물 중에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수님께 드리죠. 그 황금이 뜻하는 것이 바로 왕직이죠. 그 다음에 유향이죠. 유향은 기도인데 기도를 대표하고 성령을 나타내게 되죠. 그래서 성령이요 기도인 이 제사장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을 말씀을 합니다. 또 몰약이 나오죠. 이 몰약은 방부제의 역할을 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예수님 시체에 바르는 그런 것도 포함이 되는데 선지자의적인 사명을 감당하신 예수님께 드려지는 겁니다. 그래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이 동일하게 한 곳에 집중이 되어질 수도 있죠. 왕으로서, 만왕의 왕으로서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시고 그리고 죽으시고 부활하심이, 또 선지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시고 그리고 그 말씀으로 인해서 고난을 당하시고 그 말씀대로 약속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죽으셨다가 부활하시는 것, 그죠?
또 제사장으로서 모든 이스라엘의 백성뿐만 아니라 온 인류의 죄를 짊어지시고 그리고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심, 이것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이 한 사역에 집중될 수도 있지만 나눌 수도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요점은 무엇이냐면요. 이스라엘의 삼중직, 왕과 선지자, 제사장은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 하나님이 기름 부어서 세운 사람이고, 이것이 구약에서 강조되어지고 있는 것은 바로 신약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강조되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18장 1절에 보시면 레위 사람 제사장과 레위 온 지파는 이스라엘 중에 분깃도 없고 기업도 없을지니라 그랬어요. 레위 사람은 기업이 없죠. 자, 레위 사람은 기업이 없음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친히 기업이 되어 주셨어요. 친히 기업이 되어 주신다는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면 하나님이 그들의 성소에서 하는 일들에 대해서 친히 갚으시겠다는 거죠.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십일조와 각종 예물을 통해서 제사장과 레위인들을 섬길 수 있도록 하시겠다라는 약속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제사장의 사명이 무엇이냐 하면요. 바로 5절에서 요약해서 말씀을 하고 있죠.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지파 중에서 그를 택하여 내시고 그와 그의 자손에게 항상 여호와의 이름으로 서서 섬기게 하였느니라. 자, 제사장의 사명은 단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물론 그 명칭 그대로 제사를 드리는 사역을 하는 것이 제사장들입니다. 또 레위인들은 그 제사 업무를 담당하는 제사장을 도와서 성소에서 모든 일들을 감당하는 업무를 분담하는 사람들이 레위인들이죠. 그런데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제사 업무를 할 때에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의 중보자의 사명을 감당할 때 그들의 영적이고 육적인 자세는 어떤 자세인가 하니까 서서 섬기는 자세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의 택한 제사장의 가문인 레위 지파를 통해서 항상 섬기는 사역, 그 사역을 했다. 섬겼는데 서서 섬겼다. 서서 섬겼다는 것은 깨어있다 이런 말이죠. 긴장하고 있다. 그리고 종의 자리에 있다라는 거죠. 늘 하나님이 주권이 되심에 대해서 잊지 아니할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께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는 그 사역에 있어서 조금 더 게으르고 악한 자리에 있지 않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이 제도가 흐트러지게 되는 거죠. 하나님 앞에 각성되어지고 정말 성실하고 하나님 앞에 근본적으로 그의 주권을 인정하는 그런 제사장이요 선지자의 사명을 감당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본질이 흐려지고 사명에 대해서 책임의식이 없어질 때에 이스라엘의 백성뿐만 아니라 온 나라가 범죄 가운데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레미야서 5장 31절에 가니까 선지자들은 거짓을 예언하며 제사장들은 자기 권력으로 다스리며 내 백성은 그것을 좋게 여기니 그 결국에는 너희가 어찌하려느냐라고 한탄하시고 근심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드러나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자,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해야 되는데 그런데 자기의 뜻을 말을 한다는 거죠. 또 거짓된 예언을 한다는 것이요. 제사장들은 하나님의 대리권자로서 그들에게 예배의 중보자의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자기 권력을 채우기 위해서 급급했다는 것이요. 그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바로 신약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는데 내어준 사람들이 누구냐면은 제사장들이었습니다. 그들의 자기의 탐욕, 자기의 권력, 자기의 권좌에서 조금도 손해보지 않기 위해서 그 제사장들은 예수께서 왕이시요 제사장이심을 또 선지자이심을 부인하고 오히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그런 잘못을 저지르는데 앞장섰던 것을 보게 됩니다. 제사장은 이렇게 깨어 있어야 되고 선지자도 깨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럼 선지자는 어떤 사람이냐라는 거예요. 그 선지자가 선지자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했을 때에 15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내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리니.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킨다 그래요. 자, 이 신명기가 누가 기록을 했다고 했던가요? 모세가 기록했죠. 모세와 같은 선지자 누구일까요? 자, 18절에 다시 한번 말씀합니다. 내가 그들의 형제 중에서 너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그들을 위하여 일으키고 내 말을 그 입에 두리니.
하나님의 말을 그 입에 두고 그리고 모세와 같은 선지자를 일으켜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가르치겠다는 이 선지자, 다시 오실 이 선지자는 누군가요? 바로 예수님이죠. 제가 서두에 말씀을 드리죠. 구약의 왕과 선지자와 제사장은 궁극적으로 신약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것이 사도행전 가시면 7장 37절에 이렇게 정확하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자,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합니다. 사도행전 7장 가셔서 37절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하나님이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와 같은 선지자를 세우리라 하던 자가 곧 이 모세라. 그러면서 이 말씀을 어디에서 또 하고 있느냐 하면요, 요한복음 6장 14절이에요. 요한복음 6장 14절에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6장 14절 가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할렐루야. 그 선지자라고 그러죠. 자, 그 선지자는 바로 모세와 같은 선지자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선지자가 해야 되는 말이 무엇이냐면 20절이죠. 만일 어떤 선지자가 내가 전하라고 명령하지 아니한 말을 제 마음대로 내 이름으로 전하든지 다른 신들의 이름으로 말하면 그 선지자는 죽임을 당하니라. 그러면서 가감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하라고 말해요. 자, 오늘 이것이 얼마만큼 목회자와 성도에게서 중요한 일인지 모르지요. 자, 하나님의 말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부탁받은 사람들이 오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요 제사장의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 목회자들이요, 또 모든 성도들이라는 거죠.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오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당부하신 그 구원의 메시지, 복음의 메시지를 전하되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뜻대로 아니고 우리의 소리가 아닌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소리를 전하는 그 자리에 있을 때에 참 선지자적인 사명을 감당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쫓아가는, 그래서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는 그런 자리에 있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오늘 그 은혜 가운데 여러분이 또 제가 세워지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고맙습니다.